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아멘. 네, 오늘 수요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요, 뭉쳐야 찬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어요. 네. 뭉쳐야 찬다라는 예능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지난날에 화려했던 전설들, 각 스포츠 각 종목에 대단했던 그 프로 선수들이 함께 출연해서 조기 축구팀으로 거듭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뭉쳐야 찬다 시즌2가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뭉쳐야 찬다 시즌 1에는 뭐 이만기 선수, 뭐 허재 선수 이런 선수가 등장을 했었고요. 뭐 태권도 하면 그 누구죠? 이대훈 선수. 예. 그리고 감독으로는 안정환 선수, 그렇죠? 우리 반지의 제왕 기억하십니까? 예. 2002년 월드컵 때, 예. 골든골을 넣고, 네, 그 감독으로 있고요. 라이언킹 이동국 선수가 또 코치로 있는, 각 종목에 내놓으라 하는 그 전설들이요, 전설의 스타들이 출연해서 축구라는 경기를 통해서 또 예능이긴 하지만 또 조기 축구로서의 전설이 되기 위해서 그런 성장해 가는 그런 과정을 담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누구입니까? 각 종목에 있어서 최고들입니다. 최고의 선수들입니다. 전설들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한때 1인자라고 칭송받았던 선수들인데, 그런데 이들이 축구를 잘할까요? 물론 운동신경이 남들보다는 뛰어나다는 것은 알지요. 그러나 축구를 잘 못합니다. 축구를 잘할 수가 없지요. 그들은 수많은 골을 먹고요, 축구의 전술도 모르고요, 패싱 능력도 없고요, 서로 호흡도 잘 맞지도 않고요, 한 골을 넣기가 얼마나 어려운 전설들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랬던 이들이 자신들이 지금까지 전설이었고 최고였고 전문가들이었지만, 그 자신들이 최고라는 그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들이 그렇게까지 수없이 쌓아 올렸던 그 기술들을 다 버리고 축구 기술을 다시금 연마하는 거예요. 왜요? 살기 위해서. 축구라는 경기를 다시금 하기 위해서. 한때 최고였고 한때 최고의 스타였던 그 선수들이요, 자신의 자존심을 다 버리고요, 다시금 초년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축구에 힘을 쏟고 기술을 연마합니다. 그 1인자로 군림했던 종목이 아닌 축구라는 경기에서 서로 연합해서 경기에 나선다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긴 시간에 걸쳐 쌓아올린 습관들, 명성들, 자존심들을 버린다는 것이 마음처럼 쉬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축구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왜요? 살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도요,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최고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온 인생을 바치는, 예수 그리스도께 온 인생을 바치는 한 사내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바로 사도 바울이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 모든 것을 가진 것을 버리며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서 그 푯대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한 사내, 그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라고 우리 3장에 우리가 읽었듯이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어디 지파 사람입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 아닙니까? 귀족 중에 귀족 아니겠습니까? 굳이 우리 말로 좀 설명해 보자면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였던 사람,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던 사람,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당대 최고 율법 교사였던 가말리엘 문하생이었던, 하나님께 대하여 얼마나 열심히 대단했던 사람, 그랬던 그가 자신의 최고라고 여겼고 최고의 가치라고 믿었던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7절 말씀 보시면, 7절 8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 거듭나는 그 놀라운 중생의 체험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의 세계에 진입하게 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온 생애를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랐던 사람, 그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쓰레기처럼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제 압니다. 이로써 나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쓰레기요, 아무런 가치 없는 배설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 배설물로 여겼을까요? 살아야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살 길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아야 했으니까요. 여러분, 버려야 살 수 있습니다. 버려야 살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가졌던 최고의 것을 버려야만 예수 안에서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자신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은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외에 배설물로 여겼던 사람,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버렸던 사람, 세상 사람들이 최고라고 말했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호더 증후군이라는 거 혹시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저장 강박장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건을 저장하려는 병적인 집착이 호더 증후군이라고 해요. 그래서 낡고 필요 없는 물건이나 쓰레기를 집안에 쌓아두는 행동을 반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종종 TV에서 간혹 그런 모습들 보시죠. 집안에 온갖 쓰레기들 다 모아놓고 있는 모습들. 호더는 집에 가득 차 있는 물건을 통해 위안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져온 물건을 버리지 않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가 저장하고 쌓아두려는 마음들이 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쉽게 버리시나요? 예, 우리 주부님들 쉽게 버리시나요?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 네, 저도 잘 버리지 못합니다. 버리는 게 안 되더라고요, 잘. 여러분, 누구나가 저장하고 쌓아두려는 마음들이 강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잘 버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자꾸만 채우고 또 채우고 또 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버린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보다 귀한 최고의 것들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에게 소중했던 것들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만을 쫓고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완전히 쫓지 못하고 부족한 믿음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가 혹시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를 위해 최고의 것을, 가장 좋아하는 것을 버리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들, 예수를 위해 내 자존심도 버리지 못하고 내 욕심도 버리지 못하고 내 유의도 버리지 못하고 내 시간도 내어드리지 못하고 내 안에 의심도 염려도 걱정도 모든 것을 버려야 내 안에 성령님께서 역사해 가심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이렇게 버리지 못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채 우리는 매일 걱정과 두려움 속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일까요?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하리라. 물 속에라도 들어가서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하리라. 그렇게 복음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런 첫사랑의 고백들이 여러분 다 있으시지요? 제가 부끄러운 고백입니다마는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에게 두 아들이 있거든요. 민수, 민규라는 두 아들이 있는데 유치원 때였어요. 어느 날 문득 저희 이 두 아들을 보고 또 아내를 보고, 하나님께서 제게 귀한 두 아들도 주시고 아내도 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감사했고 얼마나 이 아이들이 또 예쁘게 잘 자라주는지 너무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불현듯 감사와 함께 한쪽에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근데 제가 이 고백을 했거든요. 하나님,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물 속에라도 제가 들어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런데 혹 저를 빨리 데려가시지는 않겠지요? <laughs> 순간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우리 너무 예쁘고 귀한 두 아들 또 아내를 하나님 저를 먼저 보내시면 안 되시는 거 아시죠? 왠지 괜스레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제 안에 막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참 부끄럽더라고요. 아, 내가 목사 맞나? 그렇게 제 믿음 없음을 보고 다시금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야, 내가 지금까지 내가 더 먹이고 입히고 민수, 민규 내가 키웠잖아. 너 알잖아. 근데 뭔 무서워해? 왜 두려워해? 그런 마음을 알게 하시더라고요. 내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키워주시겠다. 그 믿음이 내 안에 있습니다. 지금은 있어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분은 저보고 색깔이 레드라고 그러더라고요. 열정이 너무 지나치다고. 예. 저는 뜨겁게 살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싶습니다. 네. 복음을 위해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제가 부산 와이프 때문에 부산을 알게 되었거든요. 부산에 동래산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막 큰 막 절 막 그 불상들 보고요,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동네 곳곳마다 왜 이렇게 무당들도 많아요? 절들도 많고. 와, 제 안에 막 탄식이 일어나는데요. 하나님, 이 땅이 왜 이런 땅이 돼버렸습니까? 주님의 귀한 땅인데, 귀한 땅인데. 그래서 제가 서원했어요. 부산 경남 땅을 한번 제가 살려보겠습니다. 예. 제가 서원을 해가지고요. 간혹 후회를 안 하려고 지금. 네. 그래서 부산 경남 땅이 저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보배로운 자녀보다 예수가 더 좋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다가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종종 제 별명을 이렇게 부릅니다. 폼생 폼사. 네, 왠지 아세요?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때문에 살고 하나님 때문에 죽습니다. 하나님이 결제를 제때제때 안 해주셔서 그렇지. 네, 우리 하나님 아버지세요. 온 우주의 창조주 만물 되신 우리 아버지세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폼나게 살고 폼나게 죽고 싶어요. 왜? 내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보다 귀한 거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귀한 거 없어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자신의 고향을 떠나지 않았다면, 자신의 고향을 버리지 않았다면, 고향을 등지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가지 않았다면 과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될 수 없었습니다. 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쫓아갈 수 있었기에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버림을 통해 부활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9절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보셨고 사도 바울을 의롭다 하셨고 자녀 삼아 주셨음을 고백하지요. 10절에 사도 바울은 오로지 그리스도를 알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그분과 같이 죽고 11절에 부활을 소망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진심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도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했고 세상 그 무엇보다도 예수를 알기를 원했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이 부활하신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그분과 같이 죽고 부활하기를 바랐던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저 천국 시민권을 붙들고 하늘 시민권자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이토록 사도 바울의 간절한 고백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이 고백에 아멘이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난을 받고 함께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기꺼이 예수와 함께 죽기를 바랬던 사람, 예수와 함께 살고 싶었던 사람, 그리고 부활에 이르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바랐던 사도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가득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웠고 복음으로 가득했습니다. 복음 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담으려고 노력했고 자신의 삶 속에서 담아놓으려고 부단히도 애썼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고 예수와 함께 죽기를 원하고 부활하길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리프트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리프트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오래된 묵은 관행들을 털어내야 한다. 역할을 다한 과거의 내 능력에게 이별을 고하는 것이다. 직업의 골격만 남기고 그동안의 방식을 바꿔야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역할과 새로운 방식이 들어와 내 직업도 살리고 내 돈도 살리고 내 가족도 살리고 내 미래도 살릴 수 있다. 모든 것을 바꿔야 비로소 유명한 나로 거듭날 수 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해 보면서 내 안에 아직도 버리지 못한 믿음의 잘못된 관행들, 잘못된 습관들, 잘못된 태도를 있으신가요? 이 시간 우리들의 믿음을 다시금 다잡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골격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 확고히 붙들고 견고히 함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새롭게 리프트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잘못된 믿음의 태도, 코로나라는 긴 질병의 터널을 지나오면서 편리함과 나태함과 안전이라는 명목하에 무너져버린 믿음의 나태함, 무디어버린 기도의 습관, 감격 없이 형식으로 드리는 예배, 오래된 묵은 믿음의 관행들을 과감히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거듭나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내 안에 아직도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으신가요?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다고 고백하면서